어젯밤에 또 250여 발의 포 사격을 감행했습니다. 북한의 인민군 총참모부는 이것은 한국이 도발을 먼저 했기 때문에 보복 차원에서 도발을 했다고 말하고 있지만 이 또한 북한의 도발을 정당화하기 위한 거짓말일 수 있습니다. 펜타곤 수석 대변인 라이더 장군은 오늘 펜타곤 브리핑에서 최근 북한의 미사일 등 포사격 도발에 대해 미국이 왜 요격을 하지 않느냐는 본 기자의 질문에 미사일 발사와 같은 개별 도발에 대응하는 방식과 관련하여 미국은 모든 범위의 잠재적 대응을 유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미사일 탐지에 대해 북한이 과소평가하고 있는 데 대한 미국의 반응을 묻자 우리는 강력한 탐지 경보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한국을 방어하기 위해 미국의 전략 자산이 상시 주둔할 것이라는 질문에는 한반도에는 이미 2만 8천 명 이상의 미군이 주둔하고 있고 이는 대한민국 국민과의 국방 관계 및 안보 협력에 대한 미국의 의지의 신호라고 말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두 가지 한국에 대한 질문입니다. 어, 최근 북한은 각종 미사일과 포격으로 연인 도발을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북한은 미국의 미사일 탐지를 과소평가하고 있습니다. 왜 미국은 북한의 미사일을 유혹하지 않는가요? 어, 이에 대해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아, 고맙습니다. 따라서 우선 이 지역을 모니터링하고 관찰하는 것과 관련하여 어, 특정 정보에 대해 이야기하지는 않겠지만, 우리는 확실히 지역의 동맹국들과 함께 매우 강력한 징후 및 경고 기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사일 발사와 같은 개별 도발에 대응하는 방식과 관련하여 우리는 모든 범위의 잠재적 대응을 유지할 것입니다. 인도 태카메의 과거에 그란 발사를 감지했을 때 말했듯이 어, 그란 발사는 궁극적으로 미군의 영토나 동맹국의 영토에 위험이 되지 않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어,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면밀히 작업하거나 면밀히 모니터링할 사항입니다. Or closely rather 어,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제가 이전에 언급했듯이 어, 우리의 주요 초점은 자유롭고 평화로운 인도태평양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미국과 한국의 관계는 국방에 관한 것이며 평화를 수호하는 것입니다. 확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역에 더큰 혼란이나 불안 정을 조성하는 것은 아닙니다. 확실히 북한의 행동이 바로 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일에 말했듯이 우리는 북한의 잠재적으로 상황을 악화시키는 대신 이러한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 기꺼이 uh, uh, 대화를 about 요구할 것입니다. Uh, uh, 한국을 방어하기 위해 미국의 전략자산이 상시 배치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Well, we have, uh, uh, 한반도에는 이미 g i 8 a s 이상 미군이 주둔하고 uh, 있습니다. 이는 uh, 대한민국 국민과의 uh, 국방 관계 및 uh, 안보 협력에 uh, 대한 uh, 우리의 의지 신호라고 uh, 생각합니다. e t U.S. s t r a t e g i 것입니다. Uh, 따라서 uh, 우리는 인도태평양 전역의 평화와 안정을 보존하기 위해 일본을 포함하여 이 지역의 다른 동맹국 및 대한민국과 계속 협력할 것입니다. 미국 방부는 한반도의 전략자산 연구위 배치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은 채 유사시 한반도의 전략자산을 상시 배치하고 확장 억제를 굳건히 하겠다는 미국의 약속은 과연 지켜질 것인지 한국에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것만으로 안보 공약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지 미국의 속내가 무엇인지 한국과 미국은 머리를 맞대고 상호 방위조약에 관해 다시 꼼꼼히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펜타곤에서 보이스 오브 워싱턴 제니박입니다.